내가 딱히 궁금하진 않았지만 잘 사나 보다.
하던 대로 조용히 갑시다. 어색하니 좋잖아.
응, 아유, 잘났어. 개새끼야.
욕하지 마, 개니마.
이 새끼가 입 대자마자. 야, 차 세워.
아? 따로 가시게?
그래, 더러워서 니 차 안 타, 이 새끼야. 빨리 세워, 세우라고. 내가 진작에 이랬어야 됐어. 아유.
세우라며. 왜 안 내려?
아, 내가 아는 길에 세워야지. 카카오 택시도 안 오는데. 설마. 야, 근데 너 혹시 안동 온 적 있냐?
미쳤냐? 너 온 적 있나 보지? 하긴 뽑아 먹을 게 남았으면 내려오셔야지. 차종손이신데.
아, 이 새끼. 싸가지가, 어? 아직도 네 아버지 판박이야. <laughs> 내가 오랜만이라 까먹었다, 야. 네가 네 아버지 아들인 거.
네 아버지 판박이는 왜 나야, 너지. 여전히 말도 안 통해. 염치도 없이 남의 차 꼽사리 끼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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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버지가 그딴 식으로 가르쳤구나. 형한테 막대하라고.
네 아버지는 그딴 식으로 가르쳤구나. 형 노릇도 안 했으면서 대접은 쳐 받으라고.
아, 이 새끼가 아버지 얘기 뭐 금겨 저한 거 아니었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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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유, 네가 먼저 했거든.
아이씨, 계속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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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니, 이 새끼야.
아유.
또! 어, 멧돼지나 고라니.
아니야, 사, 사, 사람이었어.
아, 씨발.
빨리 내려서 확인해봐.
아, 내가 왜?
아, 네가 핸들 잡았잖아.
네가 쳤어, 이 새끼야.